반갑습니다. 마인드티비입니다. 뉴스를 통해서 어, 사실과 투자 정보를 구분하는 법입니다. 오늘 내용 돈의 속성, 어, 김승호 회장님이 지은 책이죠. 자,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천이십 년 초에, 어, 전 세계적으로 발병을 했죠. 이천이십 년 삼월에 어, 이 발병 소식이 전 세계적으로 퍼지면서 공포의 도가니에 빠지죠. 막 이렇게 수치가 나옵니다. 몇 명이 뭐 걸렸고, 뭐 어떻게 확산이 됐고, 사망자는 어떻고, 이제 굉장히 지금 생각해보면 공포심을 조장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그 독감으로 걸린 그 비율, 사망자 비율과 비교했을 때 아주 큰 차이가, 어, 나지 않는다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그냥 원래, 원래 그 독감 걸려서 사망하는 그 비율 정도인데 이걸 매일매일 수치화하니까 그걸 보는 우리 국민 입장에서는 공포스러울 수밖에 없죠. 뭐 어쨌든 자, 당시에 이제 미국 다우지수, 지금 우리가 이제 S&P500 이티에프 이런 그 주식을 모아가고 있는, 어, 분들이 있죠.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런 에스앤피 지수와 같이 다우지수라는 게 또 있습니다. 이 당시에 포인트가 이만 구천 포인트, 삼만 포인트 가까이에 됐는데 코로나 이 발병 소식이 딱 터지면서 만 팔천 포인트로 뚝 떨어져요. 이거는 이제 사 년 전 십육 년 시월 지수로 뚝 떨어진 거죠. 온갖 이제 경제 전문가들도 막 이제 공포를 부추기는 그런 기사들이 막 나옵니다. 뭐 대공황이 올 것이다, 어떻게 될 것이다, 응? 경기가 이런 식으로 나빠질 것이다, 과거에 뭐 이런 질병으로 인해서 전 세계적으로 경제가 이런 식으로 안 좋아졌다, 뭐 등등. 자, 그렇게 이제 공포 분위기가 되니 대부분의 주식은 이제 회사가 가진 원래의 자산가치 밑으로 하락하게 되죠. 자, 회사들이 이제 막 부도를 걱정합니다. 우량 기업도 뭐, 음, 걱정 안 할 수가 없고요. 실제 또 부도가 나기도 합니다. 미국의 이제 실업률도 증가를 하고 실업률이 자꾸 높아지니까 이제 소득이 끊기죠. 소득 불균형으로 인한 악화로 또 이어지고 더 공포스럽죠. 공포가 또 공포를 낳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위기에서 주식을 계속 들고 가는 것은 무척이나 고통스러운 상황이 됩니다. 어, 결국 가지고 있던 주식을 던지죠. 너무 두려운 나머지.
자, 장, 이제 얼마나 분위기가 참, 음, 두려웠냐. 가치 투자와 장기 투자로 가장 유명한 사람은 이제 워런 버핏입니다. 워런 버핏조차도 당시에 추가로 구매했던 항공사 주식을 손실을 보면서 팔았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니까 이 분위기가 참 어마무시한 거죠. 아무도 미래는 알 수가 없죠. 자, 여기서 이제 나는 김승호 회장을 뜻하는데요. 어, 나는 사실만 믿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그래서 삼월 중순에 공포가 극에 달했을 때 주식을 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코로나 이 발병 이후에 여러 이제 기사들, 어, 팩트들 중에서 발생 건수를 보지 않고 발생 비율에 대해서 주목을 했다고 해요. 이 기준이 중요했던 이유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통제가 되고 줄어드는 신호가 되기 때문에 발생 건수는 보지 않고 발생 비율에 주목을 하면서 주식을 사기 시작했다고 해요. 그런데 이 김승호 회장조차도 두렵지 않았냐? 그건 아니었대요. 내가 가지고 있는 어, 현금, 현금으로 바꿔서 그 현금을 가지고 이제 준비를 한 상태에서 어, 마음을 먹고 들어갔지만, 어, 본인도 굉장히 두려웠다고 해요. 그래서 한 번에 몰빵하지 않고, 어, 나눠서, 어, 처음에 삼분의 일 정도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기회를 또 보면서 들어갔다고 해요. 어, 시장은 이 현재 상황보다도 이 상황의 불확실성을 더 두려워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의 이 미래가 현재에 있지 않다라고 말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죠. 현재 상황보다도 이제 이 상황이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 것이다라는 이 확실한 그림만 있으면 투자가 가능한데 이 앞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상황이 좋아도 추가로 투자가 어려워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실이라는 것, 이 팩트라는 것은 누구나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김승호 회장은 이 사실에 집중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이 사실 기반으로 해서 투자를 결정하는 거죠. 어, 이제 그래서 시간이 지나서 어떻게 됐느냐. 이 증보판, 이게 처음에 이제 돈의 속성을 쓰고 나서 이 이백 세 기념으로 해서 개정 증보판을 썼거든요. 그런데 만 팔천까지 떨어졌던 다우존스는 결국, 어, 그 이 지수는 삼만 육천 포인트를 넘겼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예측에 따라서 투자하는 것은, 어, 정말 위험한 것이다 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고, 어, 왜냐하면 예측이 틀리면 모든 것이 사라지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투자는 예측이 아니라 언제나 대응이다 어, 라는 명언을 또 남기면서 이 챕터를 정리를 했습니다. 지금 상황에 대해서도 뭐 투자자 전문가들마다 의견이 다릅니다. 한국 시장이 앞으로 좋아질 것이니 한국 시장에 투자해라. 아니다. 미국 시장 지금 흔들리고 있지만 결국 미국 시장이 주도한다. 또 뭐 어떤 사람은 어 미국 시장은 음 이제 당분간 어 상승하기 어려울 것 같다. 지금 너무 많이 상승돼 있다. 어 이제 앞으로는 뭐 아시아 중심 어 이런 투자들이 더 전망이 있지 않겠느냐 등등 의견이 많아요. 뭐 저같이 삼성전자 우선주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삼성전자 지금 왜 사냐, 이제 앞으로 큰 폭의 상승은 어려울 건데 이제 너무 무겁다 주식이, 어 정말 돈 벌려면 다른 거 주식에 투자해라 등등 아주 그냥 말이 많습니다. 하지만 예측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어, 그 기업에 집중을 해서 현재 상황에 맞게 대응하는 거죠. 저점이다 생각하면 사면 되는 거고요. 고점이다 생각하면 팔면 됩니다. 결국 현재 상황에 내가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것. 그러기 위해서 여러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현명하게 결정하는 거죠. 네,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어, 마인드TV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